이거 제 위치 하나만 박아주실 수 있어요?
A D S deployed and ready to go.
갑니다.
트위치 드론 하나 보였어.
Ten seconds remaining.
너 새끼 내가 깬다. 트위치 드론 컷.
Five seconds and counting.
여기 여기. 저 여기 누워있을 거라. 아.
Op four has yet to locate a bomb.
A D S up and running.
클래시 한다더니 안 했네.
어, 뭐야, 여기 누가 막았어? 뭐야?
뭐야 이거? 로테 왜 막았어?
뭐야?
어?
이거 공사 누구 짓입니까?
내가 막았네? 막으면 안 돼?
Stay clear of A D S line of fire.
총수 날렸어.
미라 없다고 해서 저렇게 막으면 안 돼요. 이거 이제 왜 막았냐 이거? 나중에 drop하면 어떡하려고?
뭐야, 저희 앞에 작 안 해요? 다 뒤에 있는데?
해요 해요. Cam 좀 봐주세요. 정면 cam.
어? 위에 있어, 위에.
발열성 폭약 파괴.
계단에 계단에 애쉬.
발열성 폭약 하나 파괴했어요.
야, 이씨. 아, 씨발, 진짜.
못 막음 못 막음. 뭐요? 어디 어, 어떻게 죽은 거야?
도망갈라다 맞았잖아. 도망가다 맞았어.
트위치 드론 하나 뒤로 가요.
아, 진짜.
애쉬 컷.
야, 그, 계단에, 계단에 많아.
아, 나 씨발.
이 층에 무기고에도 보, 보고 있어. 이 층에서 계단.
질주임 그거 맞아요. Trap에서.
왔다. 세탁기 설중.
어?
아직, 노, 아직 아니에요.
아니야, 못.
Be advised, Op four has located a
마이크 때.
설중.
bomb. The bomb defuser has been successfully deployed.
컷. 와, 써마는 잡았는데.
트위치 개딸피! 올라갔어. 트위치 올라갔어. 계단.
Defuser, destroy it.
버컷.
트위치 딸피에요.
트랩 보고 있지.
Op four, last
계단. 아.
트위치 컷, 트위치 컷.
stop standing.
한 명은 해체.
제가 있으면 찾게요.
아, 라스트 교실.
저기. Nice.
Defuser has been
이거 마이캠 박아놔도 돼?
Deploying A D S. The wall's been reinforced!
오, 씨.
얘 생각보다 발이 빨라 보인다.
고요 이속입니다.
호호.
빨라요.
벡터든 로머구나.
그 방어팀에서 유일 이속 오콕 들고 있는 애잖아요. 올라와가지고 아직도 살아있네. 어디에요, 형님?
이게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이큐 컷.
네, 나 이거 방탄 못 터뜨려봤다.
밤. 요렇게 되면서 십 초 정도 지속이 돼요. 그 카피탕 불화살처럼.
Op four eliminated.
이럴 줄 알았다.
Mission successful.
정문 비질 회관으로, 정문 비질 회관으로. 회관에 비질 있어요.
네. 이거 비질을 안 흘릴 수도 있어요.
와, 아 기절했다. 아 사살이 죽어있구나.
비질 주방으로 로테이션 뚫었어요.
약간 에코 느낌, 아 에, 뭔가 까맸거든요.
회관 쪽 봐드릴게.
한 번 더 올릴게요.
여기 주방 입구 쪽에 있어요.
식당에 아직 식당에. 식당 주방으로 주방으로. 이거 push 붙을게요.
잠시만요. 저 장전 좀 할게요.
Nice 주방 컷.
장전 push할게요.
Bomb has been located.
한 번 더 올릴게요.
아예 이제 없는 거죠?
예.
저랑 써마 이제 안방 작업 갈게요.
이거 발키리 cam 있어요. Cam 컷. 발키리 cam 컷.
저 레펠 매달릴게요.
외부죠. 나왔다. 저거 주방 쪽에.
발키리 발키리.
그리고 아 무기 앞에 무기 앞에.
No longer
아, 무기 앞에 하나
사이클 사이클 사이클. 와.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무기 앞에.
십오 십오 십오. 흰개 위에 올라왔어요 발키리. 흰개 위에 발키리 올라왔어요.
아바.
뚫겨 여기.
저 아이방 진입할게요.
지금 위치 몰라요.
아이방 완전 clear예요.
발키리 십오 빠졌어요.
붙는다 붙는다. 아이큐.
딸피.
발키리 반피야.
흰개.
벽뒤 벽뒤. 권총 잭 nice.
Op four eliminated.
용상 또 바리게이트 뚫어놨어요.
Droning 할게요.
Cam 어디다 돌렸지?
밴딧 컷.
일단 침실부터 돌아요. 침실 클. 침실 clear예요. 화장실 클. 욕실 안에.
야, 지금 일 층에 일 층 예거, 일 층 예거.
발키리 캠.
정문 일 층 예거, 정문 일 층 예거. 계단 올라간다. 계단 예거 있어요.
닭, 닭. 인사이트에 닭. 반피야.
로비 계단 두 명. 잠시만요.
저희 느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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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키리 cam 보고 있고, 느려요. 보는 거 닭. 인사이트 닭.
어.
발키리 cam 깼고요.
봐줘, 봐줘.
바로 밑에서 뭐 보는 거 소리가 들리는데?
일 층 밑에다.
내가 더 그럴 줄 알았단 마.
쪽방 아직도 크리에이터.
용광 열어요.
아! <laughs> 아니, 아직도 캠이 있다고?
예거, 예거. 예거 북방. 예거 북방, 예거 북방.
여기 있네.
Recover the defuser.
아, 왜 그걸 내려가?
예거 북방.
지금 이 상황에서 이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이런 건?
예거 북방이요.
와.
Down to one friendly.
아니, 다 어디서 뒤지시는 거예요? 이거 캠이나 봐줘요.
아직도 그, 어, 돈다. 창문 봐요.
창 본다, 창 붙는다.
꺼져.
사운드. 사이트 사운드. 반대 사이트.
홀로그램, 홀로그램.
반대 사이트 사운드.
Cam 나갔어요. 트위치 cam.
상황 개안 좋구요. 펄스 살아있구요. 나 뒤통수 맞아서 죽는다, 한 표.
라스트 펄스.
Fifteen seconds left.
펄스. 알로.
일 층에서 대기하고 있겠다.
Op four last operator standing.
아, 디퓨저 개멀어, 씨! 펄스 이 개새끼 여기 있다.
Five seconds left.
소리 들렸는데? 아, 씨발!
Op four eliminated all friendlies.
클.
클, 클, 클.
밑에 쪽방 hold해요.
쪽방에 하나 있다. 쪽방에 뮤트. 빨간핑. 고요까지.
공님, 저 회의실, 회의실 구멍 뚫을게요.
해치 drop 일 층 대기 장소로 클래시 drop. 방패 올렸어요, 클래시. 둘 다 drop. 밴드까지. 대기 장소 둘. 드론 깨졌어요.
내 건데!
고요 조심하세요, 공님.
외벽 고압선 다 깼어요.
철강에 에어젯 깔아놨어요.
Nice.
아, 쪽방에 고요 아직도 있다.
계단 하나 더 사운드.
Located a bomb.
오른쪽 말고 맞으세요.
아흐! 음, 안녕하세요.
사이트 안에 한 명.
대기 장소 clear 할게요, 그냥. 오우, 야, 클래시 뭐야.
서버실 clear예요, 일단.
우리 대기 장소 왜 아무도 clearing을 안 하죠?
로머클 하고 가랬어요, 분명.
아니, 우리 대기 장소 droning, 드론도 하나도 안 들어오고 아무것도 안 됨.
저는 이 층 clear하고 있었습니다.
클래시 그거.
아.
다 뒤진다.
대기장 스텝 스텝.
You located a bomb.
카이드는 안에 있고.
그냥 빠져가지고 붙을게요, 님들이랑.
우리 droning이 너무 부족해요.
대기장소랑 최강 일 층 쪽에 좀 드글드글 거렸어요.
그러면 사이트를 밀죠 그냥. 올라가지 말고.
아, 좋아. 아,
사이트를 밀어버리죠 그냥 공에.
중계 쪽 두 명. 중계 지하.
플래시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또 누구 내 뒤에 따라 붙지 마요. 써마 빼고.
어, 없는데.
너 고요냐 설마?
높, 높.
외벽 열까요?
아, 잡았는데!
러브샷.
러브샷 씨 바꿔.